오늘 진짜 뭐 하는 거예요, 유쌤?
몰라요. 친해지려면 노력이 필요합니다.
아니, 봐봐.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잠깐만, 왜 알려줘?
지금
그거는 상욱 오빠 느낌.
어색함을 풀려고 왔잖아요?
네.
네, 좀 더.
클레버 TV.
응? 은채? 아, 왜 은채한테서 전화 받지? 어색한데. 어? 아, 끊어졌다. 아, 다행이다. 어? 민솔이? 아니, 오늘 왜 이래? 어? 끊어졌다. 다행이다. 아, 전화하기 어색했는데. 어? 누구지? 아, 올 사람 없는데? 누구세요?
자, 오늘 방송 시작하는데 오늘 왜 상욱이만 있죠?
저도 솔직히 말해서 오늘 뭐 하는지 못 들었어요.
네.
오늘 진짜 뭐 하는 거예요, 유쌤?
몰라요. 오늘 어떤 친구들이 지금 상욱이 집에 놀러 왔는데 벌써 어색한 기류가 지금 흐르고 있거든요.
네.
오늘 어떤 친구들이 놀러 왔죠?
약속해줘를 같이 췄었던 은채랑 민솔이가 와요.
아, 오늘 은채랑 민솔이가 어디인지 모르겠어요. 집에 간 거 아니에요, 지금?
아니 오늘 왜 이래?
드디어 은채랑 민솔이가 상욱이네 놀러 왔습니다. 자, 놀러 온 이유가 연습할 때마다 너무 어색해. 보세요, 지금 이 떨어져 있는 거 보이시나요? 아니, 매번 만날 때마다 너무 어색해가지고. 지금 민솔이랑 은채도 안 친하거든요?
네? 네?
아까 만나면서 너 피어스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평소에 좀 어색했죠, 솔직히. 아, 우리 오늘 카메라 끌게요. 얘기 한번 해보죠.
시간이 지나면서 괜찮아졌어요.
은채는요, 솔직히.
지금은 뭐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 너무 어색한데, 지금? 민솔이도 괜찮아졌어요, 지금? 아, 솔직히. 아, 지금 웃는 게 지금, 아!
처음보다는.
처음엔 정말 서로 눈도 못 쳐다봤는데, 자, 은채랑 상욱이 지금 아이 컨택 한번 갈게요.
아니, 눈 정도는.
준비, 시작! 아, 못 맞추.
아니, 눈 정도는.
자, 민솔이랑 상욱이 아이 컨택 갈게요. 시작!
아.
아, 지금 우리가 팀도 했었고, 요번에 커버 댄스도 같이 하고 있는데, 아, 빨리 친해져야 돼요.
아니, 오늘 왜 이래?
그래서 유쌤이 불렀거든요, 은채랑 민솔이. 은채를 웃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은채는 고기를 주면 웃어요. <laughs> 뭐 빵 이런 거 주면 은채가 웃지를 않아요. 지금 가린이랑 사이가 멀어졌어요.
아니에요. 김밥을 준비했습니다.
아, 은채 좀 실망했거든요. 김밥이요? 아니, 그 이후 연락한 적 있나요, 가린이랑?
네.
솔직히 이제 핸드폰 검사합니다.
9월 1일.
그거 아니에요? 그 게임할 때 보내는 거, 아이템 달라고 보내는 카톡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뭐 하고 친해지 근데?
저희 집까지 오는 건 알았는데 뭘 하는지는 정확히는 진짜로 몰라요.
상욱이가 준비했어야죠. 오늘 친구들 오는데 아무것도 준비 안 한 거예요?
아니, 생각해 올 줄 알았. 아니, 오늘 왜 이래?
친해지는 우리 노력이 필요합니다. 뭐 같이 맛있는 것도 먹고, 게임을 하면서 협동.
네. 오.
오. 근데 또 게임하다 또 싸우는 거 아니죠?
아니!
아,
아니, 봐봐. 아니,
아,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아니.
잠깐만, 왜 알려줘?
지금 자, 우리 협동을 하기 위해서 우리 첫 번째 우리 등에다가 종이를 붙여놓고 옮겨 적어서 정답.
이렇게 옮겨서 정답을 맞추는 거죠.
야, 이거 완벽. 이거 하는 순간 바로 베스트 프렌드로 넘어갑니다.
와,
아.
자, 게임하러 가볼게요. 먼저 오늘 새 친구들 친해질 수 있을지 여러분들 많이 응원해주세요. 셋이 눈 마주치면서 시작할게요. 시작. 자, 지금 할 건데, 자, 등에 대고 우리가 그림을 혹은 글씨를 해서 맞추는 겁니다. 상욱에 맞추는 거죠?
네.
글씨부터 갑니다. 과연 셋은 친해질 수 있을지.
자, 시작. 이게 뭐야?
에? 잠시만요.
비슷했죠?
상욱 좀 알았나요?
이거 아니에요?
은채 정답이 뭐죠?
바로 시계.
시계입니다. 시계인데 우리 민솔이가 빠빠로 지금 어색함이 한 100배.
어떻게 이게 빠빠가 나와?
아, 잠깐만, 잠깐만. 오늘 친해진 상욱이 민솔인데 이게 어떻게 빠빠로 나오냐고. 바로 다음 문제 갑니다. 자, 반대로 가볼게요. 자,
이 정도면 좀 꽤 잘한 거 아니에요?
이게 뭐지?
그게 뭘까요?
뭐야? 뭐야?
이게 저 상욱이가 그린 건데, 자, 은채 볼게요.
이 맞힌 거예요, 맞힌 거예요.
이거 뭐야? 나는 이렇게 그렸는데 은채가 어떻게 이렇게?
민솔이가 가운데서 다 틀립니다, 지금.
아니.
마지막으로 숫자로 한번 가겠습니다.
마지막.
세 자릿수로 갑니다. 민솔이를 가운데 계속 두실 건가요? 근데 민솔이, 그래요.
아, 이거 민솔이가 첫 번째로 가야 돼요.
야, 좋아요. 아, 정말 쉽게 하네요. 이거 모르면 이제 친해져야죠.
아, 너무 쉽다 이거. 자, 잘 봐, 잘 봐.
이거 갑니다. 어떻게 봐요?
아, 잘 느껴봐.
자, 은채.
알지, 알지, 알지.
자, 은채 정답 갑니다.
아, 마지막이 뭔지 모르겠는데.
예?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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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자. 민솔이 표정 안 좋아지거든요, 지금?
아니.
정답은?
506?
아, 결국 세 문제 다 실패입니다. 아이 컨택 하면서 두 번째 친해지게 갈게요. 우리 아이 컨택 갑니다. 그래도 하나, 둘, 셋. 아, 지금 상욱이가 은채 쪽으로 눈빛을 안 주거든요. 자, 어색함이 늘었지만 두 번째 경기로 갑니다. 뿅.
뿅.
자, 우리 첫 번째는 실패를 했는데 두 번째는 일심동체 게임입니다.
오!
자, 여러분들의 우정 테스트 첫 번째 제시어, 스포츠 관련 제시어를 할게요.
와우. 이거 꼭 맞아야 되는데.
자, 첫 번째 농구. 하나, 둘, 셋.
민솔이 뭐죠? 유쌤이 하이파이브 합니다. 하이파이브. 배구 하나, 둘, 셋. 아, 승마 하나, 둘, 셋. 아, 드디어 행동 관련입니다. 행동 관련.
행동?
세수 하나, 둘, 셋. 아! 아, 드디어 서로 얼굴을 보기 시작했거든요. 아, 자, 이제 여러분들 친해졌습니다.
대박이다.
아, 이제 재밌게 놀면서 좀 더 친해질 시간 가질게요, 여러분들. 저녁은 오늘 뭐 먹고 싶어요? 상욱이 방 가봤어요?
아니요.
뭐 상욱이 방도 한번 같이 소개하면서 좀 더 상욱이도 알아가고 또 친해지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알겠죠?
네.
이동할게요.
아, 뿅.
처음 와보죠?
네.
같이 활동하면서 한 번도 못 와봤는데 본인 방을 영상으로 봤다고요?
딱 영상으로밖에 못 봤어요. 아니, 아니요. 아니, 오늘 왜 이래?
오니까 어때요?
좋아요.
뚜루루루루. 와, 넓어요, 그쵸? 자, 사진 보세요.
우와, 보석 십자수.
와. 오, 보석수고 앨범에. 오, 일단 어렸을 사진인가봐요.
한 2학년인가?
아, 초등학교 2학년 때.
때쯤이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오.
저건 헛쌤이 찍어주신 거예요.
아, 헛쌤이 찍었대. 어쩐지 사진을 너무 못 찍. 아, 이거 우리 또 팬분들께서 주셨대요. 아, 너무 이뻐. 너무 잘 그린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 약간 얼굴이 상욱이보다 살짝 유쌤을 더 닮은 것 같긴 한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기타도 있거든요. 오늘 상욱이가 여러분들 위해 연주해줍니다.
아니, 아니, 아는 거 1도 없는데요?
해볼게요. <laughs>
약속해줘.
인테리어입니다, 여러분. 이거 기타는 여러분들. <laughs> 피아노도 있는데, 여러분들.
아니, 소리 안 나요.
아, 피아노 왜 있는 거예요?
저 그냥
인테리어입니다, 여러분. 자, 옆에 이렇게 또 상욱이 옷장 있어요. 우리 옷장 소개 한번 해볼까요?
옷장 근데 정리가 안 돼 있는데요. 헤집어져 있어요.
아, 그래요? 뭐 해집은 대로 볼까요?
하나, 둘, 셋, 들어.
옷이 되게 깔끔하게 정리 잘 돼 있네요.
아, 그래요. 여기도 이렇게 펴져요.
근데 옷이 되게 많네요. 뭐죠? 아, 뭐야 이거 지금?
상욱 오빠 군대 갈 준비.
아, 이거 5년밖에 안 남았어요.
아, 5년밖에 안 남아요. 아. 상욱이 입대할 때 갈 건가요? 대답 안 합니다. 자, 상욱이는 어때요? 오늘 친구들 오니까 어때? 방 소개하니까?
솔직히 어색함을 풀려고 왔잖아요?
네.
좀 더...
<laughs> 아, 왜 좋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왜요?
그거는 오빠 느끼는 느낌.
네. 맞아요.
완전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
아니, 뭐, 이제 친해진 것 같은데 왜 그러죠? 언제쯤 친해질 수 있을까요, 우리가? 우리 한번 뭐 게임도 하면서 놀아볼까요, 그러면?
아, 보드게임 합시다.
아, 보드게임! 갈게요!
갈게요. 뿅.
친해지기 위해서 우리 뭐 하죠, 게임 지금?
젠가.
젠가! 아!
젠가합니다. 하나, 둘, 셋.
벌칙 뭐 할래?
벌칙하자.
뭐 할래?
진 사람 막춤추기 어때요?
좋아요.
아!
자, 두 손 사용 가능. 한 번 건드리면 바로 빼야 된다. 자, 벌칙 갑니다.
뭐야?
잘 돼?
오, 잘 되잖아.
잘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지.
오.
했어.
지금 여러분 좀 정지하면 아닙니다.
아, 잠깐만. 아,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네. 아니, 아니, 아니.
지금 잠깐만, 지금 게임을 싸우는 거 아니죠?
아, 잠깐만. 자리 바꾸자.
아니에요. 한 번에 팍.
아, 진짜.
자, 맞춤 갈게요. 자, 준비. 시작. 지금 어색해졌거든요.
자,
자, 저희가 이번엔 루미큐브를
할 겁니다.
나부터 해.
안녕지 나가요.
보류를 할까요? 안 되나?
끝낼 거야, 끝낼 거야, 끝낼 거야.
아, 여러분들 지금 게임을 하고 있는데 은채가 1등을 해서 왜 이렇게 한숨을 쉬죠?
1등을 해.
지금 상욱이가.
잠깐만, 왜 알려줘?
아, 지금 한 개 남았네요, 둘이?
네.
자, 여기서 왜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어떻게든 민솔을 이기겠다는.
이거를 빼고 이걸 꺼내서 촬영할 수 있잖아. 11, 10, 23. 끝.
자, 루미큐브를 통해서 여러분들 좀 친해진 것 같나요?
네.
확실한가요?
네.
잠깐만, 왜 알려줘?
아, 지금 상욱이 지금 민솔 이겨서 지금 너무 기분이 좋았어.
아까보다 확실히 나아졌어요.
아, 확실히 나셨나요?
네, 확실히.
역시 이제 다 우리 재밌게 놀았으니까 이제 뭐 하죠? 우리 뭐 맛있는 거 먹을까요?
네.
네!
맛있는 게 뭐가 있죠?
와, 치킨이다.
와, 대박.
와, 와, 냄새부터 맛있어.
오! 대박.
와, 오늘 지금 치킨이 왔는데 와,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재밌게 놀았는데 어땠나요? 좀 친해진 것 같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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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아까보다 확실히 엄청 친해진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태로 우리 한번 춤 한번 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로요?
어떻게 달라졌는지. 예전에 춤출 때는 엄청 어색했거든요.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지?
아.
춤이 달라졌어요. 지금 웃으면서 자연스럽습니다. 이제 그만 춰도 될 것 같은데요? 자, 친해진 상태에서 춤을 춰보니까 어떤가요 지금?
잠깐만.
동료를 믿는 얼굴이 나오면서 예, 서로 신뢰하니까 춤이 더 자연스럽고.
신뢰가 생겼다.
왜요?
뭔가 말을 지어.
아니야, 무슨 말을 지어내요 진짜요. 아니야, 유쌤이 지금 오늘 민솔이랑 은채를 부르는 거 너무 잘했다고 지금 생각하거든요. 미션은 대성공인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삼총사가 됐습니다. 왜요? 왜 이게 왜 오그라? 아, 유쌤이 말하고도 오그라들었습니다. 오늘 상욱이 오빠 집 와보니까 오늘 방도 보고 집 보니까 어때요? 은채랑 민솔이는?
하루 만에 엄청 친해지기는 좀 무리니까
네,
네. 설마 이걸 또 하자고요?
처음부터는
<laughs> 아닙니다.
아니.
다 농담이었고요. 원래 셋 엄청 친하고 여러분들. 네, 실례 아닌가요? <laughs> 상한 거 아닌가요? 다음에 우리 라이도 불러서 더 친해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죠?
네.
네. 그럼 뭐 해야 되죠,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그러면 안녕!
안녕.
우연은 아닐 거야, 꿈도 아닐 거야. 정말 너 날 기다린 거 아니야. 매일매일 똑같이 지나는 이 길이 왜 이리 설레는 건데. 어쩌다 아니잖아, 혹시 아니잖아.